자, 다음은 사다리, 그리고 아까 설명하지 못한 에어바운스, 에어바운스입니다. 에어바운스. 에어바운스가 있고요. 그리고 망치놀이가 있습니다. 망치놀이는 망치를 가지고 아이들이 못을 박는 놀이입니다. 그렇죠? 망치, 망치놀이와 그리고 백업이라는
정확한 저 교구는 제목이 뭐예요? 망치놀이. 그냥 망치놀이?
예, 망치놀이입니다.
어, 치면 나와요.
그리고 예, 예, 나옵니다.
망치놀이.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은 백업입니다. 백업. 우리가 일명 스펀지라고, 스펀지로 만들어져 있고요. 재질은. 그리고 수수깡 놀이라고도 하는데 수수깡보다는 말랑말랑하고요. 그리고 어, 백업은 보통 인터넷에서는 구입할 수가 없고 어, 교구사나 아니면 문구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사다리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다리는 우리가 일반 철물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사다리를 구입해서 저희 체육 선생님들끼리 회의를 통해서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아이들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말랑말랑한 어, 이 스펀지라고 할 수 있는 스펀지로 붙이고 거기를 밖을 색테이프로 감은 재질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사다리는 먼저 쭉 펴서 쭉 펴서 아이들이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건너갈 때는 비행기 팔을 하고 한 발 한 발 천천히 건너가는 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건너갈 수가 있고요. 어, 균형감각 놀이가 끝이 나면 그리고 나머지는 점프 해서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점프 점프해서 네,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들이 사다리를 생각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소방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지금부터 소방관이 된다고 알려준 다음에 올라가는 놀이를 한번 해볼 겁니다. 체육 선생님께서 아이들이 올라갈 때 특히 사다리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체육 선생님이 꼭 옆에서 잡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는 항상 매트를 깔아 놓으셔야 됩니다. 혹시, 혹시나 아이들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넘어가는 놀이를 할 수 있고요. 칠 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두 발을 올리고 위로 서서 비행기 팔에서 서 있는 놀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큰 사다리는 유치부용이고요.
작은 사다리가 또 있습니다. 작은 사다리도 마찬가지로 먼저 다 펼쳐서 사용을 하시고 아이들이 넘어갈 수 있는 영아용 사다리도 체육 수업에 탈 수가 있습니다. 사다리, 사다리 교구 설명을 마치고요. 다음은 에어바운스입니다. 에어바운스는 모양은 세모 모양과 네모 모양과 동그라미 모양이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확인할 수 없죠. 자, 지금부터 바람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옆에 조그만한 지퍼를 통해서 바람을 넣습니다. 어, 바람 넣는 방법도 여기 지퍼를 통해서 스위치를 올려주시면 되고요. 바람 넣는 교구도 기기도 인터넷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바람을 자, 바람을 넣은 에어바운스입니다. 에어바운스는 세모 모양, 지금 현재 세모 모양만 바람을 넣었기 때문에 세모 모양으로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에어바운스는 아이들이 다칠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부피가 가볍기 때문에 아이들이 손바닥으로 이렇게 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발로도 찰 수가 있습니다. 발로도 이렇게 뻥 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앞바다리하고 앉은 다음에 앉은 다음에 서로서로 손바닥으로 이렇게 밀어서 날려보는 놀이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똑같습니다. 에어바운스는 세 가지입니다. 세모 모양, 네모 모양, 그리고 동그라미 모양이 있습니다. 어, 똑같이 바람을 넣고 세 가지 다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백업은 끝났나요?
네,
아, 그 백업 했나?
아니, 알겠습니다. 망치놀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망치놀이를 할 때는 아이들이 먼저 망치를 잡는 방법을 알려줘야 되고요. 어떻게 잡는지 알려주고, 그리고 망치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옆에 친구랑 장난을 쳐서도 안 된다고 주의사항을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망치놀이는 반환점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망치놀이를 하면 아이들이 금방 질려할 수 있기 때문에 반환점, 꽃갈, 흔히 꽃갈을 이용 많이 하시는데 꽃갈을 이용합니다. 꽃갈을 바닥에 놓고 그리고 망치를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체육 선생님이 준비 출발하면 달리기를 합니다. 달리기를 해서 반환점을 돌고 빨리 달려온 친구가 망치를 잡고 망치를 다 박는 놀이를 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망치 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건 일반적인 달리기 방법이었고요. 달리기를 할 때 우리 체육 선생님들끼리 의논을 하셔서 유니바를 중간에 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사다리도 중간에 놓을 수가 있습니다. 사다리를 놓고 비행기 팔하고 건너갔다 온 다음에 반환점을 돌고 망치놀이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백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백업은 여러 가지 색깔과 그리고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백업으로 할 수 있는 놀이는 먼저 아이들과 여행을 가자고 합니다. 동물원에 여행을 가지, 가자고 한 다음에 아이들과 먼저 김밥을 만들자고 체육 선생님이 말하면 김밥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김밥을 만든 다음에 김밥을 다 만든 친구는 이제 동물원에 부릉부릉 자동차를 타고 우리 친구들이 운전을 해서 간다고 알려줍니다. 그러면 아이들에게 백업을 하나씩 나눠준 다음 부릉부릉해서 동물원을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물원에 도착을 하면 이제 동물원에 있는 동물을 표현을 합니다. 먼저 코끼리를 만들고요. 코끼리, 그리고 토끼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토끼를 만들 때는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토끼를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소도 만들 수 있습니다. 소, 이렇게 해서 뿔을 만들어서 소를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꼬리를 만듭니다. 바지에 넣어서 그래서 꼬리 만들기를 꼬리 만들기를 하고 난 다음에 꼬리가 만들어진 상황에서 아이들에게 꼬리 잡기 놀이를 하자고 합니다. 그러면 꼬리 잡기 놀이를 할 때는 주의사항을 알려줍니다. 아이들 옷으로 손을 잡아당기거나 밀지 않고, 그리고 아이들을 서로 친구들끼리 때리지 못하도록 약속을 정한 다음 꼬리만 뺏으려고 달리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꼬리를 잡아서 이렇게 빼는 친구가 이기는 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꼬리를 다 뺐으면 다시 자동차를 만들어서 다시 어린이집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전을 해서 아이들이 도착하는 그런 백업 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예시는 동물원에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동물원 말고 어디든 가서 가신다고 아이들에게 말하고 그리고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해서 파리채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엉덩이에 파리를 잡는다고 아이들 엉덩이 때리기 놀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백업은 다양한 모양과 다양한 어, 방법으로 체육 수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체육 교구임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어, 사다리와 망치놀이 그리고 에어바운스, 백업이라는 체육 교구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